반갑습니다. 이승국입니다. 맞아요. 스튜디오에서 뭔가 찍고 있어요. 맞아요. 머리부터 발끝까지 제 거 하나도 없어요. 왜냐? 광고거든요. 평소 이렇게 절대 안 입잖아요. 어떤 광고냐? 컨텐츠 광고. 전문용어로 예고편이라 그러죠. 어떤 컨텐츠의 예고편이냐? 그 컨텐츠의 이름 전달맨. 전기차 달인을 만나는 사람. 잠깐! 알아요. 나도 알아요. 모든 포즈가 멋있을 수는 없어요. 근데 앞으로 계속 할 거니까 익숙해지세요. 이 컨텐츠의 메인 주제는 그거예요. 자동차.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하면 전기차에 관한 컨텐츠가 될 겁니다. 지금부터 댓글에 여러분이 전기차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 마구마구 질문해주세요. 정말 사소한 것부터 전문가급 디테일한 질문까지 다 괜찮아요. 그 질문들 제가 하나하나 모아서 질문에 답해 주실 수 있는 전기차 달인분들을 만나러 다닐 겁니다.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아, 되게 진지하게 써야 되는 거 아니야? 되게 심각한 걸 달아야 되나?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간단히 정리해드릴게요. 아, 내가 알기로 전기차 내가 아는 게 없어. 그 전기차가 뭡니까? 그래서 달아주세요. 달인에게 정확한 답을 얻어올게요. 드립 치셔도 괜찮아요. 전기차는 벼락 맞으면 완충돼요? 인정해드릴게요. 어떤 질문이든 남겨주시기만 하면 돼요. 쉽죠? 아, 물론 여러분께 댓글을 달아달라고 부탁드리면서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진 않겠죠. 그래서 감히 제가 공약을 걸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에피소드 영 편이에요. 영, 일, 이, 삼, 삼 편에 도달할 때까지 누적 조회수가 삼백만 뷰를 달성할 경우 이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분들 좋아요가 가장 많이 달린 베스트 세 분을 뽑아서 후반 에피소드에서 이승국과 함께하는 이브이식스 시승 겸 팬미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좋겠다. 지금부터 댓글 질문과 함께 이메일 주소를 꼭 남겨주세요. 그래야 우리가 여러분께 연락드릴 수 있습니다. 이 컨텐츠를 하는 이유도 간단해요. 최근 전기차에 관한 기사가 쏟아지고 있잖아요. 주식이 올랐네, 뭐 친환경 배터리가 나왔네, 뭐 안에 정말 많은 말이 나오잖아요. 그런 얘기가 나올 때 우리도 아는 체 한번 해보자는 거죠. 뭘로? 예능으로. 어떻게? 재미있게. 간단하죠? 마지막으로 요약드릴게요. 첫 번째, 전달맨을 진행하기 위해선 여러분의 댓글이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. 두 번째, 여러분이 전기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들 제가 물어보고 대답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, 그러기 위해선 댓글에 질문이 있어야 됩니다. 이메일 주소 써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. 제가 하고 싶은 말들, 전달맨에 관한 이야기들 모두 예고편으로 전해드렸습니다. 이거 뭐 길게 찍어봤자 안 보잖아요, 여러분. 지금까지 전 천재 이승국의 이승국이었고요. 전달맨 일 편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 전달맨!